최민환의 양육권 소송 율희. 변호사 만났다. 늦었지만 바로잡을 것. 이제 혼자다. 이제 혼자다의 율희가 변호사를 만난다. 오일, 화, 오후 열 시 방영될 티비 CHOSUN 관찰 예능 프로그램 이제 혼자다 구 회에서는 심경 변화가 생긴 율희가 변호사를 만나 자문을 구하는 장면이 그려진다. 진실 공개 후 제작진을 만난 율희는 이제다 방송 이후 많은 사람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받았다 며 용기를 얻게 된 계기를 전한다. 율희는 늦었지만 바로잡아야겠다 라고 심경 변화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밝힐 예정이다. 변호사를 만나 과거 협의 이혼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 심경을 털어놓는 율희. 하지만 이제 아이들에게 떳떳한 엄마로 살아가기 위해서 라며 달라진 의지와 결심을 내비친다. 율희가 변호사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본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한편 다시 혼자가 된 사람들이 세상에 적응하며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담아낸 리얼 관찰 예능 이제 혼자다는 진솔한 삶 속에서 펼쳐지는 회복과 성장의 인생 이 막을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낸다. 십일월 오일 화 오후 열 시 티비 CHOSUN에서 구 회가 방영된다.